해보자.
I was brought up to believe that if I get lost in a large forest, I will sooner or later end up where I started.
자, 동사는?
Was brought.
그렇지.
Get lost.
Get lost.
Will end up.
그렇지. Will end up. 자, I was brought up. 자, brought 하면은 가지고 옴을 당하다 이런 뜻이니까 brought up to 하면은 뭐뭐 하도록 길러지다 이런 뜻이야. 뭐뭐 하도록 길러지다. 나는 그렇게 자라왔다. 이렇게. 자, 나는 믿도록 길러져 왔어요. 그러면 believe의 목적어로 지금 that이 나온 거지. 자, 뭐를 믿도록. 자, 만약에 내가 in large forest 큰 숲에서 길을 잃으면 나는 뭐 하게 될 것이다. sooner or later이 무슨 뜻이지?
어, 곧.
어, 이거 자체가 그냥 부사야. 나는 곧. 그 다음에 will 때문에 이제 동사 원형이 여기 온 거고. 자, end up 다음에 뒤에 이제 장소가 나오면 결국 뭐뭐에 있게 되다. 이런 말이고. 여기 지금 그럼 where 다음에 지금 주어 동사가 나왔잖아. 그럼 이 where는 무슨 역할을 할까?
관계 부사.
그렇지. 관계 부사여서 여기 앞에 일반적인 장소 the place여서 선행사를 생략한 거지. 그래서 여기 장소가 나온 거야. 그럼 나는 곧 내가 시작한 장소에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나는 그렇게 믿으면서 배워졌어. 길러졌어요. 이 말이지. 그다음에
Without knowing it, people who are lost will always walk in circle.
자, 동사는
Will walk. Are.
Will walk. 그다음에 are lost 이렇게 되는 거지. 자, without knowing it. 우리가 그것을 모른 채로. 그래서 여기서 without이 전치사 ing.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지 못한 채로 이 말이지. 우리가 느끼지 못한 채로 사람들인데 뭐 하는 사람들이야? 길을 잃은 사람들은 이렇게 된 거지. 길을 잃은 사람들은 will always walk. 항상 걷고 걸을 것입니다. In a circle. 원을 그리며. 그래서 걷게 될 것입니다. 다음.
In the book Finding Your Way Without Map or Compass, author Harold Getty confirms that this is true.
자, 동사는
Confirms.
Confirms 또 그렇지.
Is.
자, 책인데 어떤 책이냐면 Finding Your Way라는 책. 근데 뭐 없이, 지도나 나침반 없이 길을 찾는 것이라는 책에서 이 작가가 confirm 확인했습니다. 뭐를 확인했냐면 이것이 사실이다라는 걸 확인했어요. 다음.
We tend to walk in circles for several reasons.
자, 동사는 Tend.
Tend.
그치. 그래서 tend 다음에 동사 to 동사 원형 이렇게 나온 거지. 우리는 걷는 경향이 있어요. In circle, 원을 그리면서 몇 가지 이유로. 그래서 이유가 이제 세 가지가 나와.
The most important is that virtually no human has two legs of the exact same length.
자, 동사는 Is 또 Has.
Is. Has.
그치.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얘도 명사 접속사. 자, virtually 실제로 no human has 아무도 없어요 이 말이지. 두 다리가 정확히 똑같은 길이인 사람은 없습니다. 그다음.
One leg is always slightly longer than the other, and this causes us to turn without even noticing it.
자, 동사는 Is.
Is. Cause.
Cause, causes, 그치? 자, 하나의 다리는 항상 slightly 약간 더 길고요. Than the other 다른 것보다. 그래서 다리는 두 개니까 one하고 the other 이거 쓴 거 잘 봐야 돼. 여기다 another 쓰면은 다리가 하나 또 있다는 말이 되니까 꼭 the other를 써야 돼. 다른 것보다 약간 더 길고 and 그리고 자, 이것이 유발합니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그래서 cause 때문에 to부정사 나온 거지. 자, turn 돌도록 합니다. 자, without 뭐 없이, even noticing it 여기서도 without이 전치사에서 동명사 나온 거고, 자, notice 알아차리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로 돌게 합니다. 이 말이야. 그다음.
In addition, if you are hiking with a backpack on, the weight of that backpack will inevitably throw you off balance.
다 동사는
Are hiking
Are hiking 그다음에
will throw off.
여기서 will 그치. Will throw인데 얘가 throw off가 이제 이어 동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원을 그리면서 걷게 되는 이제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여기 다리에 대해서 첫 번째로 나온 거고, 그 다음에는 가방의 무게 이렇게 나온 거야. 자, in addition, 추가적으로 만약에 너가 하이킹을 한다면, 등산을 한다면, 백팩을 on, 메운 채로, 어깨에다 맨 채로, 그래서 on이 꼭 들어가야 돼. 있는 채로 너가 하이킹을 한다면, 그 무게, 무게인데 뭐의 무게냐면 그 백팩의 무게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inevitably 하면은 무슨 뜻일까? 부사.
불공평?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이 이런 말이지. 그다음 throw off 하면은 뭐뭐의 상태에 빠뜨리다. 그래서 너를 off balance 하면 밸런스에서 떨어져 이렇게 나가게. 그래서 균형을 잃은 상태로 만들 것이다 이런 말이야. 그다음.
Our dominant hand factors into the mix too.
다 동사는
Factors.
Factors. 자, factors 하면은 뭐뭐의 요소가 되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요소로 자주 쓰는 손이 나온 거지. 자주 쓰는 손도 자, mix 섞는 거. 그래서 이 조합의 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다음.
If you are right-handed, you will have a tendency to turn toward the right.
자, 동사는
Are will have.
are 그렇지. 자, 만약에 너가 오른손잡이라면 너는 여기서 tendency는 그냥 경향이지. 아까 tend to가 계속 나왔고. 그래서 뭐 하는 경향이 있을 것이냐면 turn toward the right. 오른쪽으로 도는 경향이 있을 것입니다. 그다음.
And when you meet an obstacle, you will subconsciously
sly.
decide to pass it on the right side.
자, 동사.
Meet, will decide.
그렇지. Will decide. 자, 그리고 너가 만났을 때 obstacle 하면은 그렇지.
장애물.
너가 장애물을 만났을 때 너는 자, subconsciously 무슨 뜻일까? Consciously는 많이 나오지. Consciously 의식적으로. Sub는 뭔가 아래 깔려 있어. 잠재의식적으로. 잠재의식적으로 결정할 것입니다. Decide는 목적어 자리에 to 놔야 되니까 pass it 그것을 지나가게 on the right side 오른쪽으로 지나가게끔 너가 잠재의식적으로 결정할 것입니다. 이런 뜻이지.